직원을 관리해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일단 갖다 버려야 돼. 사람은 절대 관리할 수 없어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사람이 한 명 한 명의 사람은 신이야. 우리가 어쨌든 간에 만물의 영장인 종족들인데 이 우리를 누군가 관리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. 물론 진짜 뭐 옛날 시대처럼 굉장히 탄압하고 굉장히 무섭게 하고 뭐 여차하면 목숨을 날려버려? 그러면 어느 정도 관리가 될 수 있지. 내 생사여탈이 저, 저 사람한테 있어. 그럼 내가 어, 사람에 대한 욕구가 있기 때문에 관리가 돼야 되지만 또 때로는 그 어떤 그 생명 유지의 본능을 버리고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과거 역사에 보면 되게 많잖아. 그 사람은 사실 관리하기가 불가능해. 이게 되게 전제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아 나는 사람 관리를 되게 잘하는 사람이에요, 이런 거 되게 진짜 좀 교만한 생각이지. 우리가 어떤 사람도 사람을 관리할 수는 없어. 그 생각을 하면 조금 답이 빨리 보이지 않나? 라고 나는 생각하는 편이야.
직원 하나하나의 인격체를 사실상 관리하는 거는 불가능하다라는 부분인 거네요.
음. 음. 사람 대 사람인데 직원 사람 아니냐? 그렇잖아. 나는 동등한 사람이잖아 사실.
맞습니다.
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급여를 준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충성도 갑자기 올라가? 그런 건 아니거든. 이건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마찬가지야.
음.
물론 돈을 진짜 너무 많이 주면 그 돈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의 충성도가 따라오긴 하지만 절대적이진 않더라고.